근데 전 그게 궁금해. 대운이라는 게 뭡니까 도대체?
대운이라는 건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굉장히 나한테 좋은 큰 운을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지만 대운은 누구나 대운의 환경 안에 있습니다.
네.
대운이라는 것은 10년마다 바뀌는 운이 대운이고 매년 바뀌는 운이 세운이거든요. 그래서 대운과 세운을 아까 자동차의 도로와 연관해서 얘기한다면 내가 대운이 좋다는 것은 포장도로인 거고 대운이 약하다는 것은 비포장도로인 거고 세운이 좋고 나쁜 것은 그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 안에서 정체가 있거나 사고가 있는 구간인지 아니면 그런 것들이 없어서 달려갈 수 있는 구간인지를 체크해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운도 연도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운의 기운이 바뀐다고 그러던데 그럼 그게 10년마다 바뀌는 거예요?
10년마다 바뀌는데 10년마다 바뀌는 그 대운의 숫자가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3대운, 5대운, 7대운. 그래서 만약에 5대운이라면 15, 25, 35, 45, 55 이렇게 10년마다 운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대운의 숫자마다 달라진다고 볼 수 있고, 다만 매년의 운은 입춘을 기준으로 바뀌거든요. 입춘은 2월 한 4일 전후로 한 양력이기 때문에 그때가 돼야 이제 계묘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나한테 대운이 오는 시기라든지 이런 조짐이 있습니까?
운이 좋을 때와 나쁠 때의 조짐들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운이 좋을 때는 어떤 강력한 어떤 인물들이 가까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사람이 좀 바뀌게 돼서 그 사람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게 되고 내가 쓰는 시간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이혼을 하는 것도 반드시 나쁘다고만 볼 수가 없는 게 운이 좋을 때 이혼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운이 나가는 시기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땐 운이 좋은 사람하고 가까이 하면 좀 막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것이 어떤 궁합적인 논리거든요. 운이 안 좋을 때는 무모한 일을 하게 되고 예전에 한참 잘 됐을 때를 생각하면서 급하게 바꾸려고 하다가 더 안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좋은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내가 멈춰야 될 때인지 나아가야 될 때인지 이런 것을 인생에 순행할 때인지 역행할 때인지를 아는 것이 이 명리학을 공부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연초에 꼭 이런 거 보다 보면 삼재가 꼈다고 그러는데 그건 뭐예요?
삼재는 띠만 가지고 기준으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삼재는 띠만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삼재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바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안 좋아지기도 하기 때문에 띠만 가지고 단편적으로 단식 판단을 하시기보다는 전체적인 사주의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것과 멈춰야 될 때, 나아가야 될 때를 알고 나를 이해하는 데 시간을 좀 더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삼재라고 하더라도 같은 띠여도 어떤 분은 잘 되고 어떤 분은 안 되는 것이 생기는 것은 월일시의 기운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거든요.
내가 2023년 신년 사주를 봤더니 운이 좀 나가.
네.
그리고 이상하게 삼재인 거 그런 게 들어온다고 그래요.
네.
그러면 뭔가 장치를 해서 그걸 좀 막을 수 있는 거 없어요?
네.
이를테면 집의 환경을 바꾼다든지 사무실의 환경을 바꾼다든지 해서.
네. 그래서 이제 보통 명리학에서 얘기하는 개념이 천지인 개념이거든요. 천이라는 시간, 지라는 공간, 인이라는 사람인데요. 환경을 바꾸는 것도 뭐 풍수적인 접근도 될 수 있는 거지만 나에게 새로운 에너지를 줄 수 있으니까 그것도 방법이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상처를 받거나 힘들 때는 물건들을 많이 버리고 비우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일단 내 집을 보거나 뭐 차건 소유물을 봤을 때 고장난 것은 고치고, 그리고 물건들이 공간을 지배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꽉 차 있다면 생기가 생길 수 있도록 비우는 게 좋은데, 그 기준은 일단 모든 물건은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졌지만 나에게 필요 없어서 많이 쓰지 않았던 것, 그 물건의 기능을 상실한 것들, 고장났건 내가 쓰지 않아서 상실한 것들, 그런 것들을 먼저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신년이 되면 또 어떤 분들은 풍경을 사서요. 그 문에다가 이렇게 달아놓는 분들이 있어요.
집에다가 집 앞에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곳에. 예.
딸랑 뭐 이런 그런 청아한 소리가 좋게 들리기도 하는데 그런 건 어떻습니까?
네, 풍경도 좋습니다. 풍경도 공간의 탁한 에너지를 청아한 소리로 맑게 만들어서 기운을 올리는 거니까 현관에 두시거나 아니면 요즘에 발코니에 이제 바람이 불 때 소리가 날 수 있도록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풍경을 두시고 관엽식물을 두실 때 너무 뾰족하지 않은 걸로 잎이 둥근 걸로 두시고, 많은 것들을 비우고 정리정돈을 하면서 채광, 환기, 통풍이 잘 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본인의 에너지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2023년에 집안에 이제 그 수험생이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진급을 해야 된다, 뭔가 일신의 변화를 가지고 와야 되는 분들도 제법 계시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풍수적으로 어떤 변화를 좀 주는 게 좋습니까?
풍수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봄의 기운이 의욕 성장이고 공부 뭐 이런 에너지이기 때문에 뭐 행운목 같은 것도 있거든요. 위로 자라는 것들을 좀 두시는 것이 좋고, 집안에 있는 처지는 것들, 처지는 식물이라든가 덩쿨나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없애주는 것들이 좋아요. 그래서 집안을 둘러봤을 때 음기가 느껴지고 좀 탁한 느낌이 드는 것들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운을 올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풍수 인테리어 하면 많은 분들이 이런 기대를 하세요. 어떤 특정 물건을 특정 공간에 두면 금시 발복하는 것을 꿈꾸거든요.
네.
근데 이제 풍수의 논리는 반드시 그렇다기보다는 전체적인 균형과 조화를 맞춰서 내 인생에서 균형이 필요하듯이 공간과 나 사이의 균형을 맞춰가는 끊임없는 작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흑토끼해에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거는 뭐가 있습니까?
흑토끼해는 사실 사람마다 다릅니다. 흑토끼는 계묘년이기 때문에 천간에는 계수라는 물의 에너지가 들어오고 지지에는 밑으로는 묘목이라는 나무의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사주에서 물과 나무의 에너지가 좀 필요하다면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불필요하다면 좋지 않은 개념이 되는 거니까 이것만 가지고 모든 사람이 통용될 수 있는 뭔가를 제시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기는 합니다. 네.
근데 서양에서는 양력으로 볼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우리나라 동양에서는 음력으로 보잖아요. 근데 그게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건지.
음력으로 본다기보다는 이제 절기는 양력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2월 4일 정도가 입춘이거든요.
네.
입춘의 어떤 특정한 절입 시각을 넘어가야 임인년에서 계묘년이 되기 때문에 2023년 1월에 태어났다면 2월 4일 입춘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그분은 범띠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절기는 양력의 기준으로 보니까 음력이건 양력이건 결국은 이제 절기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23년 6월부터는 만 나이로 통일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떻게 되나 싶어요.
네, 지금 현재 이제 만세력을 기준으로 보면은 태어났을 때가 한 살로 돼 있긴 합니다. 지금은. 근데 뭐 나중에는 만세력이 좀 바뀔 수도 있겠죠. 네. 사실 새해가 되면 많은 기대도 하게 되고 약간 불안함도 느끼게 되는데요.
네.
제일 중요한 것은 현재 자신의 상황을 너무 낙관하거나 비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긍정을 시작하면서 시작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현재 상황을 받아들여야 그것이 바탕이 돼서 좀 올라갈 수 있는 여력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박성준 풍수연구소의 박성준 소장님을 모시고 셀프로 사주를 알아보는 방법, 운 BTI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BTI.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